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. 용산구의 인구는 2011년 24만 6,500명까지 정점을 찍은 후 소폭 하락하여 현재는 20만 3,900명입니다. 2024년 아파트 평균가는 22억 7,800만 원으로 17년 평균가에 비해 11억 8,700만 원 증가하였습니다. 연간 거래량은 2017년 2,580건으로 가장 높았으며 2024년에는 1,070건이 거래되었습니다. 최근 1년간 거래량을 살펴보면 24년 7월에 173건으로 가장 많이 거래되었으며 월 평균 89건이 거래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 지역에 나와 있는 경매 매물과 추후 아파트 공급 지역을 확인하시길 바랍니다. 영상 본문에서는 현재 아파트 가격이 최고가에 비해 얼마나 내려왔는지 그래프로 한눈에 쉽게 파악할 수 있기에 끝까지 영상을 시청하셔서 아파트 거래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강대우 아파트 2000년식 834세대 49평형입니다. 2017년 12억 8천만 원에서 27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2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12억 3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한가람 아파트 1998년식 2036세대 43평형입니다. 2017년 14억 3천만 원에서 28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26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11억 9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이촌 코오롱 아파트 1999년식 834세대 26평형입니다. 2017년 8억 7천만 원에서 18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1월 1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8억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효창동에 위치한 효창파크 푸르지오 아파트 2010년식 307세대 33평형입니다. 2017년 9억 원에서 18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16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7억 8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효창동에 위치한 용산 KCC 스위첸 아파트 2018년식 199세대 24평형입니다. 분양가는 5억 8,800만 원에서 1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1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7억 6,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신계동에 위치한 용산 이편한 세상 아파트 2011년식 867세대 25평형입니다.
2017년 8억 8,500만 원에서 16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1월 15억 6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6억 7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우성아파트 1995년식 243세대 24평형입니다. 2017년 8억 원에서 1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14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6억 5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도원동에 위치한 도원 삼성 래미안 아파트 2001년식 1458세대 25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원에서 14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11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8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위치한 리버힐 삼성아파트 2001년식 1102세대 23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2천만 원에서 14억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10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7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열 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원효로사가에 위치한 강변 삼성스위트 아파트 1999년식 300세대 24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8천만 원에서 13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1월 11억 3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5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산천동에 위치한 한강타운 아파트 2001년식 289세대 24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6천만 원에서 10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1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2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효창동에 위치한 용산 롯데캐슬 센터포레 아파트 2019년식 478세대 34평형입니다. 2019년 13억 8천만 원에서 19억 원까지 상승 후 2025년 1월 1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어 19년도 거래가보다 4억 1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이촌동에 위치한 강변아파트 1971년식 146세대 19평형입니다. 2017년 4억 7,500만 원에서 12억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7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후암동에 위치한 후암 미주아파트 1980년식 226세대 22평형입니다. 2017년 5억 7천만 원에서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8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2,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
마지막으로 알아볼 아파트는 서울시 용산구 한남동에 위치한 한남 아이파크 아파트 2017년식 270세대 22평형입니다. 2017년 6억 9,800만 원에서 12억 원까지 상승 후 2024년 12월 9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2억 5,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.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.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